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천사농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매금장미입니다. 매금장미. 오늘 농장에 다녀왔는데요, 여러분. 지난번에 판매한 작은 아이는 있는데 요거 같은 가격에 드릴 수 있는 행운이 있어서 요 큰 아이로, 좋은 아이로 가져왔습니다. 가격이 너무 많이 뛰었어요. 여러분들께 판매한 가격보다 농장가가 더 비싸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요 아이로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금장미입니다. 자, 이 아이 지난번에 붉은 악마 없어서 여러분들을 못 드렸는데 오늘 이제는 뿌리도 잘 잡히고 예뻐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들면서 정말 멋스러워지거든요, 여러분. 오늘은 이 아이 강추해드립니다. 붉은 악마입니다. 자, 붉은 악마가 이렇게 자리가 잘 잡아서 여러분들 부케 수형으로 가져왔는데 여러분들 오늘 득템하세요. 자, 이쪽으로 와서 오늘 이 아이는 안나라는 아이입니다. 수형이 정말 예쁘고 머리 두수 좀 보세요. 머리 두수가 많은데 이 아이가 한두 달만 지나면 빨갛게 물들어주면서 너무 멋스러워요. 수형도 예쁘고 얼굴도 예쁜 이 아이 오늘 강추해드립니다. 자, 안나 35,000원 드립니다. 너무 멋스럽고 예뻐요. <laughs> 강추해드립니다. 안나예요. 여러분 오늘은 안나하고 붉은 악마하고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듯 합니다. 강추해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제가 가져온 아이 중에 제일 비싼 아이야. 비싼 아이. 저기 매금장미하고 똑같이 비싼 아이인데 이 아이는 녹두마녀라는 아이입니다. 지금은 조금 이 아이가 피지 않은 상태이지만요. 이 아이가 피면 환상적으로 예뻐질 겁니다. 자, 이 아이 녹두마녀라는 이 아이는 자, 65,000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드시해 드리는 거예요. <laughs> 많이 드시해 드리는 거. 자, 이 아이는 매금장미입니다. 매금장미인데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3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대품이에요. 자, 이 아이 오늘 강추해 드립니다. 저렴이 드립니다. 자, 저렴이 드려도 비싸요, 여러분. 목대가 이렇게 좋은데 이 아이 매금장미 오늘만 6만원 드리겠습니다. 오늘만 6만원 드려요. 이 아이 6만원에 드릴 수가 없어요. 계속 워낙 가격이 있어서. 자, 이 아이도 몇 개 없어요. 30개 오늘 가져왔는데, 자, 오늘 6만원 드리겠습니다. 매금장미 6만원.
자, 매금 장미가 너무 예뻐요. 사이즈도 좋고 머리 두수도 많고 또 얼굴이 크고 지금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잖아요. 이 아이가 장미 모양으로 변하면서 너무너무 멋스러워져요. 여러분 환상적으로 예쁜데 여러분 <laughs> 강추해 드립니다. 여러분 이 아이가 가격이 지난번 구매하신 것보다는 비싸지만 그래도 저렴하게 드리는 하고 드리는 거라서요. 여러분 오늘 이 아이 6만원 드리는데 여러분도 오늘 득템하세요. 오늘 내일은 이 가격에 못 드려요. 여러분 이 영상이 끝날 때 되면 조금은 더 받아야 돼요. 운임비라도. <laughs> 자, 매금장미 강추해 드립니다. 이 아이가 장미 모양으로 멋지게 오그라들 거예요. 멋스러운데 이 아이 오늘 강추해 드립니다. 얼마라고요? 6만원, 6만원 드립니다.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30cm 정도 되고요. 와, 얼굴 두수도 많고, 수형도 예쁘고, 자, 머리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많은 아이도 있고, 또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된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강추해 드립니다. 매금장미, 자, 6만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아주 빨갛게 물들면 정말 예뻐질 거예요, 여러분. <laughs> 진짜 사진 보니까 환상적이었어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자, 6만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연꽃입니다. 연꽃. 아직 지금은 이제 잠에서 깨어나서요. 중국에서 온 흔적은 아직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가 이제 더욱더 빨갛게 물들면서 예뻐질 아이인데, 자, 여러분, 이 아이 이런 수형, 이렇게 긴, 조금 이렇게 긴 수형이 있는데 아직 농장에서 왔기 때문에 바로 하엽정리를 <laughs> 제가 못했어요. 하엽정리하면 예쁘겠죠? 또 저렇게 키 큰 애가 있는 반면에 또 이렇게 키가 좀 나지막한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35,000원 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꼭 구매하시라고 강추해드리는 아이, 이 아이는 자, 붉은 악마입니다. 수형도 예쁘고 머리 두수도 많고 또 이 아이가 물들면 환상적으로 멋져요, 여러분. 이 아이의 뿌리 다 이제 잘 내렸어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 붉은 악마 오늘 35,000원. 여러분 붉은 악마도 강추해 드립니다. 너무 예뻐요, 여러분. 있을 때 이렇게 멋진 아이들, 얼굴이 많이 있는 아이들 구매하셔라 이렇게 강추해 드립니다. 자, 이 아이 진짜 지난번에 구매 못하신 분들 오늘 많이 구매하세요. <laughs> 자, 붉은 악마 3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말리와입니다. 말리와. 이렇게 말리와가 이제 예뻐지고 있죠. 자, 이제 외국에서 온 흔적은 벗고 이렇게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여러분. 자, 이 아이는 35,000원씩 드립니다. 말려와 35,000원. 자, 이 아이는 환사입니다. 완사라고도 하고 환사라고도 하고 머리 수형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 색감이 들면 너무 예쁘겠죠? 자, 이렇게 예쁜 환사, 이 아이는 35,000원씩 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 머리 두수도 좋아요. 자, 이 아이는 여월입니다, 여러분. 여월 얼른 구매하세요. 여의들 와, 이제 한두 달 있으면 정말 환상적으로 멋져질 겁니다. 진짜 예쁜 요 아이. 자, 머리 두수가 많아요. 지금 구매하시면 얘네들이 다 예뻐졌을 때보다 머리 두수가 많고 수형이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수형이 예뻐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여러분한테 드리는 거는 이 머리 두수 많고 수형 예쁜 아이들 드리고 싶어서니까 여러분들도 구입해서 키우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 아이 여월 맞죠? 여월 맞아요. 여월 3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너무 예쁜데 여러분. 자, 이 아이가 이렇게 멋스러워요. 자, 수형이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자, 조금 키 작은 아이 원하시면 이렇게 키 작은 아이들. 자, 비치유리라는 아이입니다. 와, 요런 아이들은 다 빨갛게 핑크핑크하게 멋스럽게 물들어 줄 거고요. 이 아이는 조금 지금 봐서는 조금 초록빛이 강할 것 같은 아이인데 여러분 강추해 드립니다. 이 아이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이름이 금방 말씀드리고 잊어먹었다. 자, 비치유리 이 아이도 35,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신상을 오늘 들어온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 여월도 이쁘고 비치유리도 예쁘고, 자, 무엇보다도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아이 구입하셔라. 붉은 악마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연꽃도 너무 예뻐요. 연꽃도 너무 예쁜데 붉은 악마 없으신 분들 꼭 구입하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그리고 와, 이 아이 환상적으로 이쁜 이 아이, 매금장미. 와, 이렇게 멋스러워요, 여러분. 사이즈 정말 좋고 멋진 아이들. 자, 이 아이들 60,000원 드립니다. 자, 일로 와서 이 아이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너무 이쁘겠죠? 얼굴 두수 좀 보세요. 환상적으로 이쁘겠죠, 여러분. 이 아이는 붉은 악마 드리고, 이 아이 오늘 꼭 구매하셔라. 이 아이 사진 보고 정말 예뻤어요. 원래 이 아이 많이 가져올 생각이 없었는데 얘가 완성된 사진이 너무 멋스럽고 예뻤어요. 칼라도 예쁘고.
요 아이랑 요 아이 붉은 악마랑 못지않게 이 아이가 정말 예뻐서 가져왔는데요. 안나라는 아이 오늘 강추해드립니다. 안나 35,000원 드립니다. 자, 요 아이는 붉은 꽃동 언니 집에서 왔는데 여러분, 요 아이는 6만원 드립니다. 6만원. 너무 멋있죠? 화분은 아닙니다. 6만원. 여기에 노숙의 흔적 약간 있어요. 자, 요 아이는 밀크 금입니다. 밀크 금 요 아이 하나 있는데 요 아이 35,000원 드립니다. 35,000원. 화분은 아닙니다. 밀크금 35,000원. 자, 오늘 농장에 다녀왔기 때문에 농장에서 온 아이들도 같이 소개시켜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플로리디티 군생입니다. 플로리디티 군생 15,000원 드립니다. 너무 예뻐요. 자, 딥레드 군생 10,000원 드립니다. 이 아이는 벤바디스 금입니다. 너무 예쁘죠? 자, 따글따글 달궈진 이 아이 강추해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12,000원 드립니다. 오늘 12,000원. 자, 이 아이는 연지 라울입니다. 런지 <laughs> 라울. 이 아이 오늘 7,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말간 B타입입니다. 말간 B타입 너무 예쁜데 여러분. 자, 따글따글하게 달궈진 아이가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는 오늘 6,000원 드리겠습니다. 6,000원 많이 세일해 드리는 거예요. 자, 이 아이는 노만군생입니다. 노만군생 너무 예쁘죠, 여러분. 자, 노만군생 이렇게 예쁜 아이를 오늘 4,000원씩 드립니다. 자, 오늘 이 아이 여러분들 지난번에 다 판매해 주셔서 오늘 재입고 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인데, 자, 줄리아나 군생. 자, 지난번에 잘못 판매했더라고요, 여러분. 요 아이 10,000원짜리인데 여러분들한테 너무 저렴하게 드렸는데, 제가 원가 판매했더라고요. 자, 이 아이 오늘 9,000원 드립니다. 9,000원. 줄리아나 군생 9,000원 드립니다. 네트지아입니다. 네트지아 이렇게 예쁜데, 요 아이들 이렇게 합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세 개 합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요거 두 개 5,000원 드리겠습니다. 두 개 5,000원 네트지아. 자, 오늘 멀로가 새로 입고되었는데요. 저쪽에 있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멀로 요 아이 한 개는 4,000원, 두 개는 7,000원 드립니다. 자, 잎장이 이렇게 두툼하면서도 예쁘고 물이 핑크핑크하게 들어와 주고 있죠. 자, 멀로, 자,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습니다. 멀로, 자, 한 개는 3,000원, 두 개는 7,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핑크스팟입니다. 핑크스팟. 자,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는데 여러분 따글따글하게 달궈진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작은 분에 한번 심어보세요. 환상적으로 예뻐질 겁니다. 자, 이 아이는 4,000원 드립니다. 자, 여러분 너무 예쁜 이 아이 신난다. 너무 예쁘죠? 나나 후꾸민이에요. 나나 후꾸민이 군생. 이렇게 너무 예쁜 아이들. 자, 너무 예쁘죠? 자, 하나같이 다 이뻐요. 안 이쁜 아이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예쁜 아이 한 개는 5,000원, 두 개는 아니, 한 개는 6,000원, 한 개는 6,000원, 6,000원. 한 개는 6,000원, 두 개는 10,000원 드립니다. 왠지 뭐가 이상했어요, 여러분. <laughs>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 집시군생. 자, 뭐 금기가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달달 달궈줘서 핑크핑크하게 너무 예쁜데 이 아이 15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 오늘 7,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아이시그린입니다. 아이시그린이 군생, 사두군생, 오두군생인데 거의 다 사두군생이고 사이즈는 15cm 정도 됩니다. 달달 달궈져 가고 있는 아이인데요. 여러분 강추해 드립니다. 이 아이 아이시그린이 이 아이 사두, 오두 군생은 자, 오늘 12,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연봉입니다. 연봉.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목대가 다 목질화가 된 아이 4도 5도인데 이 아이는 자, 오늘 7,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앙코로입니다. 앙코로. 자, 앙코로 이렇게 이쁜 아이. 자, 꽃대 좀 잘라줬고요. 자, 너무 예쁘죠? 앙코로 3,000원씩 드립니다. 앙코로 3,000원 드립니다. 3,000원. 너무 예쁜데 여러분, 요 아이 강추해 드립니다. 자, 아까 소개시켜드린 벌로가 이렇게 오늘 새로 입고되었고요. 자, 이 아이 오늘 이 아이 너우 군생입니다. 너우 하나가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달궈져 있는데 이 아이 너우 이 아이 이쁜 아이, 요 아이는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자, 너우 이렇게 예쁜 아이 6,000원 드리겠습니다. 너우 6,000원. 자, 번호 붙여드릴게요. 하나밖에 없어서. 자, 너우 5번, 너우 5번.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자, 6,000원 드리겠습니다. 6,000. 아이, 아니야. 오늘 이거 싸게 드릴게요. 너우 5,000원 드립니다. 5,000원.
자, 이 아이는 화재입니다. 화재 너무 이쁘죠, 여러분? 화재 이쁜데 이 아이는 한 개 2,000원씩 드리겠습니다. 한 개 2,000원씩. 자, 너무 예뻐요, 여러분. 화재 빨갛게 물들어요. 겨울에 크리스마스 때까지 빨갛게 물들어주면 정말 이 기분 좋은 아이거든요. 작은 분에 따글따글 한번 달궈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자, 화재 2,000원씩 드립니다. 노들포입니다. 노들포 너무 여러분들이 많이 구매해 주셔서 자, 재입고 해왔는데요. 자, 이 아이는 여러분 4,000원 드립니다. 4,000원. 노들포 4,000원, 두 개 사시면 7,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 아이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자, 요 아이는 여러분 봉황필이에요. 봉황필. 여러분들이 다 저기 많이 구매해 주셔서 재입고 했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여러분. 자, 요 아이 카시오 적금은 8,000원씩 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이 아이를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백봉 군생입니다. 자, 매두도 있는데 매두보다는 2두, 3두 군생으로 너무 멋진데요. 핑크핑크하게 물들어주고 있음이 너무 멋스럽습니다. 자, 이 아이 오늘 강추해 드립니다. 자, 6,000원 드립니다. 6,000원. 한 개 사시면 6,000원, 두 개 사시면 10,000원 드릴 건데요. 자, 두 개 사셔갖고 합식하시면 너무 멋스럽고 예쁩니다. 강추해 드립니다. 너우 한 개 사시면 6,000원, 두 개 사시면 10,000원. 너우가 아니고 백봉. <laughs> 백봉이 한 개 사시면 6,000원, 두 개 사시면 이렇게 멋진 아이 군생. 자, 이 아이는 2두 3두인데, 자, 이 아이들, 자, 한 개 사시면 6,000원, 두 개 사시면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야, 옆으로 와서 이렇게 달달 달궈진 백봉을 구경하고 갈까요? 이렇게 멋스럽고 예뻐요. 자, 미처 농장에 와서 갔다 왔기 때문에 저기 하엽 정리는 못하고 그대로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마음에 드시는 분들 강추해 드립니다. 이 아이는 7만원 드리겠습니다. 7만원, 백봉 7만원 드리겠습니다. 7만원. 너무 멋스럽고 예뻐요. 달달 달궈진 아이입니다. 예, 7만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 멋지죠, 여러분? 자, 7만원. 자, 에스메랄다를 저는 좋아하는데, 에스메랄다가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목조라가 되었어요. 자, 이렇게 군생도 있어요. 에스메랄다 이렇게 군생으로 달라고 하면 군생 드리고요. 철화 풀렸거든요. 그리고 에스메랄다 주세요 하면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스메랄다는 9,000원씩 드립니다. 9,000원씩. 너무 예쁘게 달달 달궈진 아이인데요. 여러분 오늘 에스메랄다 키우셔갖고 주변 분들한테 한번 선물해 보세요. 얘가 고급종이에요.
자, 이 아이는 핑크 백봉입니다. 와, 환상적으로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 아이 두 개, 세 개 합식해서 큰 분에, 농분에 한번 심어보세요. 기분이 좋아질 겁니다. 겨우내 핑크핑크해질 건데, 여러분. 자, 강추해드립니다. 자, 핑크 백봉. 이 아이는 8,000원 드립니다. 자, 옆에 있는 아이는 군생입니다. 군생 핑크 백봉인데요. 이 아이는 적심 자국은 조금 있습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 너무 예쁜데 이 아이는 8,000원 드립니다. 자, 여러분 부자 되세요. 골드 코인입니다. 코인 사셔갖고 부자는 못 되지만 이렇게 노릇노릇 빠긋빠긋한 코인 두 개 한번 심어보세요. 기분이 왠지 좋아질 것 같지 않나요? 자, 이 아이의 코인 두 개 5,000원 드리겠습니다. 코인 두 개 5,000원, 골드 코인 염자입니다. 염자, 골드코인 염자 5,000원 드립니다. 자, 옆에 있는 아이는 자, 이렇게 예쁜데 사이즈 좋습니다. 15cm 이상 되고 높이도 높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골드코인. 자, 이 아이는 한 개는 6,000원, 한 개는 6,000원 드리고 두 개 모아 심으실 분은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농장에 다녀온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그냥 가기 서운해서. <laughs> 자, 안나 아까 보셨죠? 안 잊어먹으셨죠, 여러분? 안나 멋진 아이, 이 아이 강추해 드립니다. 이 아이 35,000원 드리고, 이 아이는 뭐라고요 아까? 연꽃. 연꽃 진짜 이쁘죠, 여러분. 이 아이도 이렇게 이쁜데 하엽을 띄면 더 예뻐질 겁니다. 이 아이도 35,000원 드리고, 자, 이 아이 붉은 악마, 붉은 악마 사이즈 좋은 아이, 이렇게 멋진 아이 35,000원 드립니다. 아까도 소개시켜 드렸지만 여러분 겨울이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 사다가 한 달 정도만 갖고 계시면 정말 멋스러워질 아이거든요. 여러분 요거 사셔가지고 꼭 키워보세요. 자, 말류화, 이렇게 멋진 말류화. <laughs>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무엇보다도 오늘 하이라이트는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여러분. 자, 매금이 금, 매금장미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다육사랑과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육사랑 오늘 신상품 많이 가져왔는데 많이 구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육사랑 천사농원은 인천시 남동구 비료대로 888-1 대로변에 있고, 여러분들 차 세우고 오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멀리 계신 분들 오늘도 주문 많이 해주셨는데 감사하고 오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